와, 연말 파티다.
연말 파티다.
트리도 있어. 어떡해?
우리는 트리도 꾸미고 케이크도 꾸미고 연말 파티.
케이크도. 게임도.
디저트.
디저트!
디저트!
머리띠 하나씩 해볼까요, 이거?
좋아.
좋아.
나 반짝반짝. 자, 이거 해. 너 반짝반짝.
Thank you. 저 하나 골라주세요.
내가 골라줄게.
그래.
루돌프 귀 했으면 좋겠어.
그래, 그래.
이거 둘 중에 뭐 할까요?
음, 이거.
이거?
응.
어때요? 어때?
귀여워. 잘 어울려.
여기? 귀여워.
이거 맞아?
귀여워.
코짱 머리 진짜 코짱 같아.
나 반짝이다 진짜.
그럼 우리 팀 나눠서 꾸밀까?
좋아.
좋다.
반반. 어때요?
여기가 트리 그림이고 여기가 케이크.
케이크! 예쁘다.
여기에 이거 있어요.
우와, 너무 예쁘다. 볼.
이걸로 꾸며볼까요?
응.
우와, 우유 케이크.
완전 우리가 꾸미면 되겠다.
우와, 케이크다.
우와.
케이크다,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아니, 너
지은 언니 트리예요.
트리 담당이야.
지은 언니 여기 팀이잖아요.
나도 케이크.
우리 트리 담당이잖아.
나 트리 처음 꾸며봐, 트리. 나 트리.
진짜요?
어, 나 진짜 처음 꾸며봐.
제가 저는 매 크리스마스마다 트리 꾸미거든요. 그래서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우와, 이거 너무 귀엽다. 그냥 달면 돼? 이렇게 걸면 돼?
네, 나무에 걸면 돼요.
세비 예쁘다.
세비야 너무 예뻐. 너 트리, 아, 눈사람이야, 눈사람.
그러니까. 우와, 너네 트리가 됐네.
귀여워.
다들 귀여운데?
너네가 트리가 됐네. 여기가 걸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정은이 장식.
너무 작다.
어, 붙는다. 우와! 우와! 우와!
다 부어요, 다.
약간 흘러야 돼, 흘러야 돼.
잘한다, 지만이.
어, 너무 예쁜데?
우와, 이쁘다.
짠. 대박이지.
우와.
너무 예쁘다.
어, 여기, 어, 안 돼!
어, 어, 잠깐만.
다 됐어.
근데 저 글씨 누가 썼어?
우리가.
이게 참 어려워.
왜 너네가 하던가.
여기 별 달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원래 별인데.
꼭대기에?
근데 별이 없어요.
헐, 별이 없어?
우리가 별이잖아?
음.
<laughs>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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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별 있다, 별, 별, 별.
어, 그 핑크별, 핑크별, 핑크별.
야, 아니 그게 여기다 꽂아야 돼.
별, 별, 별. 아, 야, 야, 트리야 하나만 포기해.
트리에 별이 꼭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됐다, 됐다.
오, 완벽한 트리가 완성됐어.
됐다, 됐다.
별까지 완벽해. 캐롤 하나 부를까요? 시작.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 Jingle bell 나나나나나나.
루돌프 사슴코는 개코 매우 반짝이.
루돌프 사슴코는 개코. 네, 반짝이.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내 예쁘게 하라고 했잖아. 우와, 우와, 뭐야?
왜 이렇게 잘 뭐야?
우와!
우와.
예쁘지?
너무 예쁜데?
어, 아니 근데 진짜 잘 꾸몄어.
예쁘다.
너무 잘했다.
잘 썼다.
앤 스위트룸만 쓸게요. 근데 들어갈 것 같아.
야, 예쁘다. 잘했다, 잘했다.
무서워.
잘하고 있어요, 사랑아.
오, 윤사랑.
오, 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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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야 돼.
오, 잘한다. 잘한다.
야.
날, 날 웃기지 말아줘.
글씨가 점점 작아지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티가 좀 작아요.
아니, 웃기.
티 조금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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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연이 쓸래요?
여기다 룸을 좀 크게 쓸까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룸, 이렇게.
맞아, 마이 언니가 제일 우리 중에 뛰어나니까.
그림 일, 일 등이었었잖아요.
오, 좋다.
맞아. 아, 귀여워.
여기 하트 옆에
오.
잘 썼다.
하트 한 개씩 쓸까요?
뭔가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이제.
완벽한데?
Simple is best.
귀여워.
완성!
완성!
완성.
예쁘죠?
완성.
이제 마니또를 뽑으러 가볼 건데 기대되시나요?
응. 응.
그럼 누구부터 가볼까요?
하이.
좋아. 그럼 이렇게 쭉.
이렇게.
내가
좋아.
이렇게.
마지막이네.
잘 뽑고 와.
갔다 와.
바이바이.
바이바이.
그럼 뽑을게요. 가운데 제가 왼쪽 얼굴이 좋아하니까 왼쪽. 누구지? 오! 저는 미션은 짠! 지민 언니 말은 좀 틀린 것도 많은데 오늘은 맞아 맞아라고 할게요. 화이팅!
그럼 기다리는 동안 심심하니까 게임을 좀 해볼까요?
악어 게임.
좋아. 마이 언니부터.
마이 언니.
눌러요.
한 개씩 눌러요.
이렇게 갈까?
음.
벌칙 있어요?
어, 벌칙 뭐 할까?
벌칙? 애교 삼 종 세트.
애교, 애교.
뭐지?
순조로운데?
무섭다.
근데 이제 뒷순서가 될수록.
아, 손 땀나 지금.
아, 마이 언니도 했으면 좋겠다.
아, 마연님 돼야 되는데.
어! 아, 나 진짜 무서워.
마이 언니네. 와! 와!
축하드립니다.
나는 할 수 있어.
진짜요? 추천해줘도 돼요, 언니? 알려줄게요. 나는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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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세요.
저게 애교야?
저 이거.
이게 맞아? 그 귀엽게 해주세요. 나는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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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갔다 올게.
정말 오늘 마니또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진짜?
아, 궁금해.
마니또 이거, 이거 뭐, 이거 미션 있는 건가?
그런 것 같아.
몰래 뭘 이렇게 해야 미션 수행하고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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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몰래 챙.
막 몰래 머리 막 빗어주고 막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거인 것 같아. 맞지? 코코 언니 맞지?
재밌다.
지금, 지금 하나는 다 의심돼.
여기. 이것도 똑같아. 무조건 칭찬만 하기. 어, 이건 좀 너무 쉬운 것 같아요. 화이팅!
끝에 있는 친구로. 똑같이 끝에 있는 걸로. 너는 나의 비타민. 마니또가 하는 말을 오 회 이상 빵빵 터지기. 아, 이건 너무 쉬워. 너무 쉬워요. 이건 제가 세비가 하는 말에 잘 웃기 때문에.
어. 사랑. 미션은 사랑한다는 말. <laughs> 사랑한다는 말 삼 회 이상 듣기? 어? 사랑이 평소에 사랑한다는 말을 많이 하니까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나라이 코코. 코코한테 하는 건 다 쉬울 것 같은데요? 그래서 소중한 마니또에게 어깨 마사지 세 번 해주기. 쉽겠는데요? 오늘? <laughs> 나라이 코코 오늘 어깨 잘 풀어줄게. <laughs>
뽑으면 되네요. 너무 어려운데? 오 회 이상 마니또를 꼭 안아주기. 마이 언니 진짜 어렵겠다. 마이 언니 제가 많이 안아줄게요.
제가 마지막이네요. 정은 언니. 그 미션은 마니또와의 깨알 감정 교류. 하이파이브 십 회 이상. 할만한데요? 저는 원래 정은 언니랑 맨날 하이파이브 하기 때문에 너무 쉽습니다. 성공하겠습니다.
잠깐만, 나 다시 한 번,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알겠어, 나도 다시 해볼게. 아, 근데 너 아니 방금 제가 봤는데 아니 방금 사랑이 넌 이렇게 했어.
육백. 아니야, 그만 이렇게 줬어.
넌 이렇게 했어.
아니야.
<laughs> 내가 봤다니까?
안 돼, 사람 탈.
아니 사랑이는 방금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밀었어요. 이렇게 하면
왜 몇이야? 구백구십구?
예!
근데 이걸로, 이거는 뭔가 아닌 것 같아.
안 돼, 안 돼, 이걸로. 이거 어때요?
왜?
다 진짜 이 모양으로 하는.
구십오.
윤진 구십오.
가까이 대서 이렇게만 하자. 손가락 힘으로만. 그렇게 가까이?
응, 가까이서 하는 거 아니야?
아, 정은이 하고 싶은 대로.
벌써 끝났어?
어.
어, 아, 아니야.
아니 아니 일 점에 너 마이너스 일이야. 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다들 마니또가 누구신가요?
사랑이야, 난.
내가 사랑이거든?
인기 많다 나.
나는 코코 언니야.
나는 세비야.
내 마니또 누구지?
지만 언니 마니또 없어.
<laughs> 슬프다.
어, 너, 너 뭐해?
어, 어, 지금 지금 이거 뭐지?
지민 언니 뭐예요 그거?
아니 그게 아니라.
수상해, 진짜 수상했어 방금.
아니, 그게 잠시만 타임.
이거 뭐야 지금?
아 웃겨.
우리 근데 마니또 미션 시작하려면 빨리 파티를 시작해야 돼요, 여러분.
좋아요.
파티 시작을 이 주스를 들고
건배, 건배.
좋아.
건배 건배.
깜배 깜배. 파티 시작을 시작한다. 이즈나 예!
아! 이제 게임 타임.
예!
본격적인 시작.
다들 차오차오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안 해봤어요.
차오차오가 뭐요?
사, 일.
무조건 거짓.
이거 진짜 같아. 아니, 아니 진짜 같아.
거짓말 해야 되는 게임이네. 다들 거짓말 잘 하시나요?
예.
나도 잘해.
나도.
그럼 색깔을 골라보자.
좋아.
좋아.
언니부터 할까요?
좋아. 마이 언니부터 골라주세요.
나부터.
마이 흰색.
노란색, 코코 노란색.
사랑이 보라색.
지민이 파란색.
지윤이 까만색.
정은이 초록색.
세비 빨강색.
꽃장부터 하는 거 어때요?
はい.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갑시다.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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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표정 봐야 돼.
저는 삼.
삼.
거짓말 같은데.
거짓말 같은데?
웃고 있어. 뭔가 거짓말 같아.
첫 판이니까 진실.
진실.
믿어줘야 돼 말아야 돼? <laughs> 아, 첫 판이니까 진실?
거짓.
만약에 그, 만약에 이게 진짜면 언니가 떨어지는 건데.
맞아, 너 떨어지는 거야.
시작도 안 해보고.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
열어보세요.
이제 거짓말이다 이거.
응, 거짓말인 것 같아.
이거 거짓말이야.
삼이네.
차오. 차오. 차오.
차오.
네 개 남았어, 네 개.
네 개 남았다.
어떡해,
어떡해. 진짜 하나만 더 떨어지면 언니 지네?
아니, 아직 네 번의 기회가 남았잖아.
일, 셋.
어우, 남달라.
사.
사 제일 많이 나왔네. 사.
거짓말 같아, 너무.
근데 좀 말 많다.
그러니까 뭔가 거짓말이야.
말이 많대.
마연이 좀 거짓말이야, 지금.
평소보다 말 많아요.
자꾸 계속 이렇게 하고.
뭔가 여유로운 척하고 있는 것 같아.
내가 바로 멈춰볼게요. 거짓.
그래도 돼? 진짜?
거짓.
그래도 돼?
네.
그래도 돼?
거짓말이다, 거짓말.
백 퍼센트 거짓말이야, 지금.
거짓말이죠?
어, 거짓말.
지금 마이 언니 연기 톤이야, 연기 톤.
그래도 돼? 후회 안 해?
후회 안 해요.
무조건?
네.
마연이 말이 많아졌다.
너 하나 떨어진대? 근데 이거 이러면?
연기 같아.
연기야, 연기.
이거 진짜 같아. 아니, 아니 진짜 같아.
연기야, 이거 연기야.
열어봐, 한번 열어봐.
너 뭐야?
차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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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오. 마이 언니 네 칸.
아니, 나 거짓말 하려 했는데 사가 나와서 그대로 말해버렸어.
어떡해, 미안해.
아니, 아니.
다 의심 많다.
의심 많네, 우리.
그니까 왜 우리 서로를 못 믿어?
어, 잠깐 뭔가 위험한 게 생겼어. 뭐? 갑자기 세미가 내 손을 만졌어.
어, 진짜?
뜬금없이 갑자기?
손이 차.
나한테. 아, 잠깐만, 뭔가.
아니, 손이 너무 차. 아니, 한 번 만져봐요. 손이 너무 차요.
근데 내가 방금 만져버렸어. <laughs> 어떡해?
아니, 근데, 근데 너무 차. 억울해, 억울 티비.
의심돼, 의심돼.
아. 거짓말 하려다 실패해서 진실 얘기하겠군.
이입니다, 이.
거짓말 하려다가 뭔가 들킬 것 같아서 진실을 말하는 것 같아.
진실?
진실.
진실.
보여드리면 되나요? X입니다.
와.
X입니다.
와.
아, 사 할 걸 이럴 줄 알았어요.
아, 우리, 진, 우리 진짜 못한다, 이 게임.
보라색.
아, 이렇게.
사.
뭔가 뜸들였어. 거짓말이야.
어, 뜸들였어. 딱 생각을 했어. 어, 몇 번 하지? 이렇게. 몇 번 하지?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아니, 근데 난 지윤이는 날 믿을 거라고 생각해.
줘봐.
아니 아니 그러니까 어, 어떻게 하면 뭔데 뭔지 얘기를 하고 줘요.
그래서 거짓말 해봤.
<laughs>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맞아, 당황했어. 말이 너무 많아.
이거 연기하는 것 같아.
그래서 사는 너무 큰 숫자야.
근데 지윤 언니 만약에 이제 틀려요. 그럼 언니 기회 세 개 남아요.
근데 언니 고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언니 하고 싶은 대로.
너는 뭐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진실할래요.
나도 진실할게.
거짓! 제가 지윤 언니 살려줬어요.
왜 마니또야, 지윤 언니? 왜 살려주는데?
내 마니또 최고! 제가 확인할래요, 제가. 사? 응.
맞지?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의심이 많아, 우리?
아, 차오 정은이.
차오 차오.
차오. 그다음 지윤이 차례.
뭔가 아닌 것 같아.
뭐가? 뭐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 왜 내 어깨에 기대지?
아니 뭘 하지를 못해.
수상해. 지금 왜 내 어깨에 기댄 거야?
하지를 못해.
삼. 거짓?
뭐 할까, 세비야?
알아서.
마연이 뭐 할까요?
왜 뭐래 왜 뭐래?
삼.
삼.
거짓이야. 누가 봐도 거짓이야.
X X X X.
사라고 하면 갑자기 확 하니까 뭔가 애매하니까 삼으로 하는 것 같아. 근데 나도 이렇게 하면 세 개밖에 안 났는데.
아니, 거짓인 것 같아. 해봐.
어 맞아, 이 거짓말이야 진짜.
너 그럼 세 칸 가.
어.
거짓!
거짓.
거짓, 거짓! 예! 이였어요, 이. 이.
차오 차오.
차오 차오.
괜히 거짓말 해가지고.
아싸, 지윤 언니 thank you.
표정을 잘 봐야 돼.
<laughs> 일.
아! 일은 무조건 진실이다.
아니야. 지금 이미 자기가 세 칸이나 갔으니까.
아, 그런가? 아니, 근데 너무 바로 보고 일 이랬어. 진실이야. 정은 언니 믿어, 난.
그러면 곧장은 진심.
진심.
왜냐면 거짓말 할 필요 없지 않아? 이러면. 그래서 진실.
마연이 최고다, 최고.
어?
사랑해 거짓말이래.
어떡해, 사랑이 또 죽겠다. 아, 이거 차오, 차오.
아, 이거, 이거 거짓말. 이, 이거 거짓말이다.
거짓말인 것 같아.
어, 왜냐면 마지막까지 어필할 수 있거든.
저는 정은이는 저 뭐지? 저렇게 순수한 눈빛을 나한테 보냈어. 그 거짓말 같은.
근데 뭔가 정은 언니 너무 말 많아, 지금.
어, 나 원래 말 많아.
X일 것 같아.
일이야?
차오. 차오. 차오.
아니, 자네한테 잘 모르는구나. 나처럼 믿어줘야지, 그치?
맞아.
예.
예. 아, 자꾸 너 만지지 마. 왜 자꾸 만져?
아니, 안, 지금 몇 분 동안 안 만지다 방금 그냥 이렇게 했는데. 와, 지윤 언니 지금 제가 마지막 순서인데 아직 한 발자국도 못 갔어요? 대박이다.
지금 두 개 죽었어.
대박.
지금 지윤이랑 사랑이랑 위기야.
지윤지를
지금 내 양쪽에서 무슨 일이?
아, 세비는 안 웃으면 거짓말이야.
표정 봐.
생각 중.
<laughs> 아, 이거 완전 거짓말이다.
X다 X. 아, 무슨 수 해야 되지?
세비.
아, 무슨 수 해야 되지?
아니야, 근데 위기에 처해가지고 갑자기 진실로 다시 말할 수도 있어.
나는 일이야, 일, 일.
코코야 바로 가자.
세비 거짓말.
생각을 하고 돌려야 되네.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코짱 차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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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오.
차오차오.
차오.
세비 무슨 말이야?
세배봐, 빨강.
다시죠?
응.
응.
코코는 연기하면 웃어.
아니 자꾸 왜 연기에 다.
삼.
삼?
저거 진짜야.
저 무조건 연기야.
연기 같아.
거짓말.
나도 거짓말 같아.
응, 무조건. 어, 아닌가? 진짠가?
아니 거짓말이야 이거.
예! 예!
마이 언니 차오차오.
차오 차오.
마이짱 차오 차오.
아, 저까지 갔는데.
벌써 똑같대. 일 등이다.
일.
진실이야 이건. 아.
거짓말이야.
차오 차오. <laughs> 지민 언니 차오 차오. 차오 차오. 떠나갑니다.
아, 우리 왜?
어, 초록색. 왜 초록색?
지민 언니의 첫 차오차오.
움직인다.
소감이.
차오차오.
차오차오.
그다음 사랑이. 너 생각하고 있지? 지금 거짓말 치지 말지.
얼굴에 다 보여, 이 사람.
이.
믿어줄게.
나도 믿어, 믿을래.
진실.
거짓. 무조건 거짓. 일을 말하기엔 들킬 것 같고 삼을 말하기엔 들킬 것 같았죠? <laughs> 예! X다.
나 두 번 다 X예요.
좋겠다.
그래, 사 안 한 게 어디야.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나 두 개 남은 거야?
어.
나 이제 세 개 들어갈 그것도 없어?
어.
그냥, 그냥 이길 수 없어, 사랑아.
사랑이 어떡해?
아, 패스권 있잖아. 잠깐만, 차우차우 다시 하려네. <laughs> 나 패스권 쓸게. 세비 뭐 하고 싶어?
뭐 할까요?
세비 하고 싶은 거 해줄게.
아, 어깨가 아파요, 언니.
아, 네, 제가 또 안마 전문이죠.
갑니다.
어머. 화, 화났어요?
세비 많이 요즘 피곤해서 힘들지? 근데 근데 풀 게 없어.
말랑말랑.
아니, 너무 말랑말랑한데?
아, 이거 내 벌디.
아니, 아직 안, 끝, 안 끝났어, 세비.
아, 이거 안 그냥 아, 너무 좋다.
아직, 아직 안 시작했는데. <laughs> 어때? 좀 시원해? 감사합니다.
그러면 사랑이가
두 칸입니다.
축하해.
오늘 밤은 세비 편하게 자겠다.
더 아파요.
<laughs>